아, 나 유튜브 채널에 그 오프닝 영상 만드는 애들 족같아 이거.
왜요?
채널 눌러놓으면 계속 뭐 자동 실행돼가지고 짜증나.
오프닝? 웬 오프닝?
그 막 소개 영상이라면서 하나 자동 재생되는 거 있잖아요.
아,
메인 메인 화면에서.
아? 그런 게 있어?
예, 채널들 보면은 막 그런 게 있거든요.
나 라인 갑니다.
아니 님도 예?
아, 잠깐만, 이거 킬 나올 각인데 이거?
구독자 수- 예? 어 살폭을 이렇게 잘 해준다고?
아! 킬은 내 씨, 내 킬이었고 씨발.
<laughs> 킬각 맞네.
아, 얌전히 top이라 갈걸. <laughs> 대류겠죠? 아!
당연히 대류지 씨발.
<laughs>
아니 보스 아무도 안 가? 내가 가야 돼?
님도 가지 마십시오 씨발. 대류인데 미드가 미드, 미드에 있어야지. 아, 아무나 가겠지 씨발. 님은 대류로서의 마음가짐이 아직 존나 부족하다니까? 왜 거기서 보슬 가지?
아니야.
미드에 세 명 있는데?
이래 친구가 이래 친구가 잘 맞아줄 거야.
그래요?
예.
뭘 미쳤나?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도발, 그렇게 도, 도발한다 해도 나오는 게 없어 친구야.
아 씨발년 개새끼 씨발 안 가. 안 가 씨발.
저 조합에 아나가 왜 죽지?
아까부터 가로씨한테 넘겨지던데?
조카쌤. 에서 죽으면 좀 많이 슬플 것 같아요.
킹천의 간남.
뭐해 얘. <laughs> 님 이제 뭐야 저 데하카가 빡 돌아서 님만 노리면 어떡합니까? <laughs>
예? 글쎄요.
오 씨발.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laughs>
아, 그럼 다 죽여버리면 되지.
아니 뭐 그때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지.
그것이 정답입니다. 골든 앤서.
빨리 라인이나 밀어보십시오. 시원하게.
아니, 라인을 밀면 대리를 못 썼잖아. 뭐야, 이 새끼.
헉!
오, 구두 좋은데? 뭐야 이 새끼 돌았나?
네가 거기서 걸로 던진다고 해서 <laughs> 누가 호응을 해주겠니, 친구야.
네, 살았네요.
괜찮습니다. 대류는 쌓였기 때문에. <gasps>
아, 아, 난 저 먹더라도 저 고기는 먹고 죽어야 돼, 씨발. <laughs>
개트로이네, 도살자. 고개 이십, 스물두 개 뭡니까, 얘?
대리 몇 개? 와, 다 쌓았네.
<gasps> 고수. 근데 호응이 없죠? 살폭만 뭐, 아, 들러붙었죠? 병신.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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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류 때문에 이번 한타 이겼다. <laughs> 리얼로.
<laughs> 괜히 대류 끊으려고 지랄하다가.
그니까 비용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님 쫄보같이 그거 탄 겁니까? 내려서 빨리 대.
아, 내릴 거야.
<laughs> 수면. 킹면. 님 내려서 불기둥 쓰고 다시 타는 컨트롤을 보여, 보여줘 보십시오.
근데 내가 만화 없어서 탄 거야.
이 개새끼들이.
어, 이게 선 넘어? 어?
어우.
친구들이 막 열심히 싸운데 저는 모르겠고, 저는 찐 대류기 때문에 그을린 살각까지 갔습니다.
아!
그을린 살각!
아!
<clears throat> 나 만화 없는데 친구들아.
근데 대류랑 그을린 살갗이랑 뭔 관계입니까?
불기둥을 여러 번 디큐를 위주로 쓰잖아요, 대류 가면.
<laughs> 싸, 다 싸우면 쓸 일 없는데요?
예?
<laughs> 디 이, 디이나 디더블유를 써야지, 씨발.
다 싸워도 디큐로 해야지.
님 빨리 와서 요, 요 새끼나 죽여보십시오. 요 새끼 존나 건방집니다.
저는 이제 대류를 다 쌓아서 영웅에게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미치겠노.
<laughs> 라크린 알테니 알아두십시오. 야, 내가 씨발 이 새끼 안 한 줄 아니 병신아? 와, 이 새끼는 또 그걸 넘어가고 있어.
뭐야 이 새끼. <gasps> 설마 못 잡아?
설마?
레전드. 못 잡았는데? 잡았네. 킹덩이 간열. 어 뭐야 왜 취소했어? 아 씨발.
아, 고기가 몇 개야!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고기가 몇 개야!
얘 그거 같네? 기방 같네? 데아카?
고기가 몇 개야! <laughs>
아 마나 없어. 아 씨발.
와, 와, 그렇게 개삽질을 했는데 순식간에 백육십칠 개가 모였네? 뭐지 이 게임? 갓게임인가?
와 라지보 홀령이네?
으, 존령. 걸어서 다 피하죠? <laughs> 걸어서 다 피하죠?
<laughs>
<laughs>
괜히 정화광선이라 쳐말라고. 아 자꾸 귀찮게. 나 집 좀 가자 개새끼들아.
잠깐만. 몽, 이건 위험하다.
얘네들 우리가 heal pack을 먹고 있다고 의심을 안 하나? 이래 이 새끼 지나가면서 heal pack이 안 보이면 한 번쯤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heal pack 캠프가 안 보이면 아 이 새끼 땡겨 먹는가? 이, 이 생각하면서 한 번쯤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뭐지? 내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당신은 유일한 조교가 덜 됐습니다.
아 쉣. 아직도 부족하다고?
<laughs> 그렇습니다. 수행하십시오, 씨발. 근데 좆됐는데? 다 죽어버리네. 고기나 싸야지.
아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좆될 뻔했네.
heal pack 써라. 그렇지. 쟤 나노야?
오.
캐 타주려고 갔나?
그러겠죠?
아, 흉포한 돌진이 있겠지? 이거 나 올라가봤자 어차피 답 없죠? 이거나 밀겠습니다.
예. 아나의 포지셔닝 실력이 아주 화려하군.
대학하 오는 소리 들렸는데? <laughs>
들렸네요.
<laughs> 쟤네 왜 밀리고 있죠? <laughs>
<laughs> 몰라? 탱커 둘이 타서?
로봇이 로봇이 초반에 존나 쓰레기긴 하지.
뚫어보자.
뭐야 이 새끼.
실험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얘네 싸우고 싶나 본데.
절대 안 되죠. 강 내줄 생각이 전혀 없죠. 원래서 게이같이 불기둥만 쓸 거죠? 야, Q 써봐, Q 써봐. 어휴. <laughs> 쓰라고 진짜 쓰냐, 버러지 새끼. <laughs> 저렇게 밑에 쳐먹으면 딱 힐, heal pack 각인데. 아니요, 위에 있나?
이래 저 방어력 그 키기 전에 바로 삭제해버릴 수 있나?
아니요, 절대 못하지.
내가 도사장 걸면
보살장 걸어도 못하죠.
그런가?
켈타가 뭐 지속딜이 좋은 것도 아니고.
님님이 불작까지 날리면? 뭐야 저거 저걸 먹, 먹겠다고?
<clears throat> 불작 떨어지기 전에 방어력 들어갈걸요? 야, 이렇게 좁은 데서 싸우면은 켈타가 그냥 어 잠만. <laughs> 켈타가 싱글벙글 하는 소리가 벌 여기까지 들리죠?
<laughs>
<laughs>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넌 또 뭐야! 응 뒤져 이 새끼야.
응, 기절을 먹던가 불작을 먹던가.
<laughs>
이쪽 하나만 먹어.
아 고기 몇 개야. 아 너무 신나.
아, 태양왕의 분노, 아니 뭐 태양샘의 분노 가고 싶었다.
조장샘의 씹노 되나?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와 저거 시야 밖에 있는 애도 맞추네? 이 새끼 이런 미친 새끼.
음.
<laughs> 저지불 갔으면 어쩔 거야 씨발.
<laughs> 오, 사, 제대로 터졌네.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한
<gasps> 너무 무서워. 이 새끼 뒤 안 푸냐?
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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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씨발? 뒤지고 싶단 것인가? 개새끼들? <laughs>
<laughs>
아, 아 이렇게 스무스하면 다음 판 또 무서운데?
단말기를
고통받을 준비나 하십시오.
님, 우리가 진짜 먹히 아바투르 이딴 것만 해서 연패를 존나 해도 연승존이 들어오는 날이 있을까?
응? 뭐 사실 승률은 똑같잖아요. 결과적으로.
그지? 너 한 이십 판 하면 한 판은 이기겠지? 먹히 아바투르고?
<laughs> 아니, 그거 너무 양심 없는 조합이잖아.
아 그거 세.
뭐가 셉니까 도대체?
예? 당, 당해보면 아는데 그거 세요.
뭐 상대가 그런 거에 졌다는 불, 자괴감을 느끼게 하는 조합입니까?
<laughs> 예. <laughs> 이겨도 이긴 것 같지도 않아.
참.
저 새끼들 자꾸 경험치 거기서 계속 쪼사먹네. 뒤질라고? 뭐 하시죠? 이건 아닌 것 같고.
미래 친구랑 놀고 있었습니다. 파킨.
도살이 이렇게 탑에 보이면 들어가지 않을까?
음, 절대 안 오지.
안 오네.
수호자 가동.
도축장으로 죽여버려야겠군.
힘은 빠짐없이 시연하라.
가로시를 중심으로. 어 잠깐만.
수호자의 무기를 조작.
뭐 이 새끼들 지금 뭐 생각해보니까 씨발. 아 안돼! 안돼! <laughs>
<laughs> 친구가 좀 많네요. 이걸 이쪽으로 밀면 어떻게 미친놈들아.
아나 아나 타 타 타 타. 에휴.
<laughs> 오마야 뭐. 어? 아, 잡군, 잡는군. 아니, 저건 죽어야지, 씨발. 우리 티리에쿠는 포탑을 안 쓰네요.
그러게요. 엄마 음식. 만화가 없다. 역시 존류. <laughs> 춤추는데.
와, 저, 저 뭐 저리 멀리 밀려나? 쟨 또 저지불가를 왜 써? 잠깐만, 저지불가를 썼다고? 너, 닌 뒤졌다, 씨발.
그 와중에 돌격병한테 저거 쓰고 있네. 아, 군마 씨발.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란 것인가.
군마 불쾌.
인상적이군.
<clears throat> 저것도 존나 불쾌해, 군마.
얘 저지불가 없는데? 죽여버리지? 내려. 그렇지.
응. 그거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안 썼으면 내가 넘겨줘서 어떻게 될지 몰랐지.
에이, 그 전에 죽여버리면 되지.
<laughs> 지금 내가 아까 이레를, 이레를 얘로 비교했을 때랑 저, 전혀 상판의 말을 하시네요, 씨발. <laughs> 언제 그렇게 자신감이 붙으셨죠?
죽여버리면 되지.
응, 딴 놈이 들고 있어.
실력 좋네. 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
아, 대류도 무한정 쌓이게 해줘야 돼, 고기처럼.
<laughs> 존나 무서운 소리 하시네, 이분.
막 이십 명 맞추고 난 다음에는 이제 두 명 이상 맞출 때마다 쌓이는 거지, 옷이. 싹 가능 아닙니까, 솔직히.
선택을 하게 해주는 거 어떻습니까? 그렇게 싸울 수 있, 있다 없다 yes or no를 해서 yes를 하면은 무제한 퀘스트를 주는 대신 죽으면 초기화되는 거지.
음.
<laughs> 이거 누, 누군가 막으러 오지 않을까?
그 개쓰레기지. <laughs>
와, 저 새끼 저러다가 어,
어, 잠만, 잠만, 잠만. 응, 안 맞아. 병신 스킬.
니가 니 혼자만 살면 뭐 할 거야 이 개새끼야. <laughs> 우리 아나는 왜 저 heal pack을 안 썼을까요?
<laughs>
쟤 괜히 줬나? <gasps> 신선한 고기 챙챙챙.
정신아. <laughs> 씨발.
핵각이군.
접속 단말기가 준비된다.
음, 근데 이대로 핵을 밀어버리면 재미가 없겠죠?
소자를 가동시켜라.
어차피 내가 안 가면 못 깨니까 그냥 안 가야지.
알타가 걔 고군분투하는데?
<laughs> 어, 풋내기를 갔다라. 음, 가면 어쩔 거야 씨발.
우리 대학가 이속도 안 가고 조직재생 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큐쿨감을 간 것도 아니고.
<laughs> 두터운 벌레떼 너무 따뜻해.
와, 저거 완전 옛날 대학가들인데? 그렇네. 저거 완전 옛날 옛날 완전 옛날 대학가들인데?
그래요?
예, 고기방패 대학가들이잖아 저거.
그러네. 어, 불쌍한 친구. 님, 님, 님? 우리 여기 개 터지고 있는데?
예? 그건 모르겠고 저 이거 먹을 겁니다.
Heal pack 먹어야지.
<laughs> 그건 모르겠고 힐팩이나 드십시오. 이미 한 명 뒤졌는데 가서 뭐합니까?
하긴. 근데 가끔 이 좀 익스트림한 도전을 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아요?
저 티리엘을 믿고?
어.
저 버러지 새끼 하는 꼬라지를 믿고?
넘겨, 넘겨. 그렇지, 넘겨. 쟤 넘기는 게 빠져야 돼. 넘겨, 빨리 개새끼야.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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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존나 그거 하고 있네? 뭐 어쩔, 어쩔 건데, 씨발. 이 새끼 뭐야?
안 풀어 씨 안 꺼서?
아, 신선한 고기!
와, 질 개 잘 넣었다, 나 진짜.
<laughs> 제가 이러려고 핵 안 부쉈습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인정합니다.
어? 초기화 되는데? 쥐. <laughs>
수호자는 무기를 갖지 않아요.
<laughs> 정화 완료.
우리 미래를 담당하지.
아, 뭔 딜을 십사만을 넣었어?
방금 한타에서 한 사만 넣었어, 진짜.
아, 근데 치감 누구 거지? 화매 건가?
가로시 아니야? 폭군? <clears throat> 폭군인 것 같은데?
가로씨? 아, 그러네. 아, 치감, 치감. 아, 그, 뭐야, 그것도 치감인가?
아니, 기술력 감소. 응, 기술력 감소.
아, 그러네? 뭐고, 씨발.